내가 허락했다 항의한 학부모의 공개 사과, 교권은 다시 설 수 있을까? 학생의 흡연을 지도한 교사가 협박성 항의를 받았습니다. 내가 허락했다는 학부모의 발언은 전국 교사들의 공분을 샀죠. 그리고 오늘 그 학부모가 공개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단순한 사과로 끝날 수 있을까요? 전북의 한 고등학교, 한 교사가 학교 인근 골목에서 전자담배를 피우는 학생 두 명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를 촬영해 학교 인성인권부장에게 전달했고 학교는 절차에 따라 학생 진술을 받고 학부모에게 흡연 사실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감사 인사가 아니라 협박성 항의였습니다. 해당 학부모 A씨는 교회에서 핀 건데 왜 문제냐, 내가 허락했다. 그냥 넘어가라. 초상권 침해로 고소하겠다. 학교를 엎어주겠다. 이런 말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교사는 학생을 위한 지도를 했을 뿐이지만 이 사건 이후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학교를 엎어주겠다는 협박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죠. 교권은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 결국 교사는 업무 수행이 어려워졌고 인성인권부장은 동료 교사들에게조차 부담을 느껴 자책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교사들의 심리적 소진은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학부모 A씨는 이십칠 일 공개 사과문을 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저로 인해 상처받은 교사가 하루빨리 복귀하길 바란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또한 아이의 흡연을 몰래 하느니 통제하자는 생각이었다. 하지만 감정이 격해져 거친 말을 했다. 교사의 입장에서 보면 분명히 잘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 학부모의 감정적 실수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최근 삼 년 사이 교사 대상 폭언, 협박, 민원은 폭증했습니다. 특히 학생 생활 지도를 이유로 한 학부모 민원이 교권 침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지켜야 합니다. 교사는 아이의 인생을 바로 세우는 사람이지 누군가의 분풀이 대상이 아닙니다. 학부모의 사과는 늦었지만 의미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복은 교사가 다시 교실로 돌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때 이루어집니다. 교육은 신뢰 위에 서야 합니다. 교권이 무너지면 결국 피해자는 아이들입니다.